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감각 자극에 관한 부분입니다. 입 안도 감각이 존재하거든요. 만약에 감각이 떨어지게 되면 어떤 재질의 음식이 들어왔는지, 어떤 형태의 음식이 들어왔는지, 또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음식을 입에 머금고 있다가 얌얌얌 삼키게 되면 그 삼키는 시점이 어디냐면 턱 끝이라든지 아니면 혀 뒷부분에 가면 본인도 모르게 꿀꺽 삼킴 반사와 함께 삼키게 됩니다. 그런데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는 이 삼킴 반사가 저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삼킴 반사가 저하되어 있으면 음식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턱끝이나 혀 뒷부분에서 삼킴이 일어나야 되는데 감각이 떨어지게 되면 반사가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 음식이 인두로 흘러 들어와도 제대로 삼킬 수가 없습니다. 이랬을 때 우리가 반사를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각이 떨어져 있는 경우 집에서 자극할 수 있는 감각 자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감각 자극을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차가운 자극, 얼음 자극 같은 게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신맛을 자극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저랑 같이 지금 해보실 멘솔, 화한 느낌을 자극을 해서 감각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멘솔이라고 하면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요. 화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멘솔 종류는 아로마 오일 있죠. 아로마 오일 중에서 뭐 페퍼민트나 스피아민트 이런 것들을 멘솔의 아로마 오일 중에 하나인데, 화하지만 아로마 오일 향이 나서 특별히 거부감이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섭취 가능한, 드실 수 있는 그런 아로마 오일을 구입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아로마 오일을 여시고 이렇게 멸균 처리된 면봉이 입에 들어가도 균이 안 들어가니까 이런 멸균 면봉을 하나 구입하시고요. 아로마 오일을 멸균 면봉이 젖을 만큼 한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 줍니다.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 멸균 면봉이 촉촉해지겠죠. 이걸 가지고 저희는 지금 환자분의 목젖 양옆을 자극하게 될 겁니다. 이 목젖 양옆을 자극하는 이유는 목젖을 기준으로 이 양옆이 활처럼 생겼거든요. 이 부위를 자극하면 삼킴 반사, 아까 우리 감각이 떨어지면 삼킴 반사가 저하된다 그랬죠. 삼킴 반사가 떨어져 있는 경우에 증진시킬 수 있는 중요한 부위입니다. 저와 함께 같이 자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환자분께 편안하게 있으라 그러고 아 벌린 상태에서 아 소리 한번 내보세요. 이랬을 때 확인해야 될 부위가 목젖입니다. 목젖이 올라가는지를 확인하고 그 목젖 양옆을 자극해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아.
자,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꿀꺽. 분명 삼킴 반사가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 화한 자극, 멘솔 자극이 들어가게 되면 삼킴 반사가 빨라지는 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을 벌리고 아, 목젖이 올라가는지 확인한 다음에 멸균 면봉을 가지고 아, 이 주위를 한 세 차례 정도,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긁은 다음에 고개 숙이고 꿀꺽 이렇게 드시고, 이렇게 삼킴을 유도해서 삼킴 반사가 증진될 수 있도록 떨어진 자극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